어, 유튜브 친구들, 음, 잘 있었어? 음, 형이야. 음, 아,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저녁 일곱 시 삼십이 분이야. 음, 밥들은 먹었고? <laughs> 아, 밥 먹고 해. 어, 운동도 좀 하고. 음, 일단 오늘은 이제 뭐 정규 방송 하는 날이니까, 음, 정규 방송 시작 한번 해볼게. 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음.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오늘은, 아, 주식, 아, 투자 어떤 뭐 명언이라고 해야 되나, 격언이라고 해야 되나, 어, 하나 좀 이야기해주고 갈게. 자, 보이지? 어. 빠르게 돈을 벌었다면 빠르게 돈을 잃을 수 있음을 기억하라. 음, 이게 오늘의 투자 명언이다. 음. 빠르게 돈을 벌었다면 이 시장에서 빠르게 돈을 잃을 수 있음을 기억하라. 음. 뭐 약간 좀 말을 바꿔보면, 음, 빠르게 이 시장에서, 어, 부자가 되었다면 빠르게, 어, 다시 거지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라. 어, 이런 뜻이야. 음. 너무 이렇게 돈만 벌 생각 하지 마. <laughs> 어, 그런 사람들은 돈 못 벌어, 이 시장에서. 음. 어, 참고해. 어, 알았지? 어, 항상 이런 생각은 갖고 있어야 된다. 어. 자, 일단은, 어, 리플을, 어, 지난번에 형이, 아, 뭐 종목 분석 게시판에도 좀 올려주고, 어, 이렇게 해줬는데 한번 볼게. 음. 리플은 형이 이제 트레이딩 타점을 줬는데, 어, 대응을 했는지 모르겠네. 어, 항상 이 시장이라는 거는 기회를 줘. 어, 하락장에서도 기회는 다 줘. 어, 누군가에겐 기회야. 어, 알았지? 누군가는 스트레스를 받지만 누군가에게는 기회다. 어, 즉 이것만이 기회가 아니다 이거야. 어, 이, 이런 장에서도 다 돈을 벌어, 누군가는. 응? 알았어? 어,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 어, 일단 지난번 방송에서 이게 형이 지난번 종목 분석에다가 올려놓은 거지. 어, 근데 많이 안 봤어. 팔십오 명, 팔십오 회 조회수가. 어, 근데 어찌됐건, 음, 보면 형이 트레이딩 타점을 줬지. 육백육십구 원, 육백칠십칠 원, 육백팔십오 원, 요 세 개가 보인다 했는데, 어, 이게 방송하는 이 시점에는 여기 있었어 얘가. 근데 그 다음에 육백칠십칠 원을 갔었지. 어, 갔다가 밀린 것 같아. 한번 볼까? 음. 자, 이게 뭐 이제 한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 육백칠십칠 원이 여기를 보면 이게 지금 고점이잖아. 그지? 육백칠십칠 원. 어? 어, 요거. 요 자리가 육백칠십칠 원이었단 말이야. 어? 이렇게 돼보면, 그지? 육백칠십칠 원 찍고 터치하고, 요 자리 육백칠십칠 원 터치하고, 어, 얼마야? 육백오십이 원까지 이제 밀린 거지. 그러니까 한 이십오 원 정도의 갭이 발생한 거지. 아, 그지? 이십오 원. 이게 상당히 큰 거야, 사실은. 어, 상당히 큰 거다. 어, 여기서 이십오 원을 팔았으면, 어, 이십오 원을 잃지 않고 다시 여기서 사가지고 다시 이 자리까지만 와도 거의 오십 원의 어떤 그 트레이딩 효과가 있는 거야. 어, 형은 지금 리플이 이제 저번 방송에서는 어, 한 칠십만 개 정도 됐는데 이제는 한 팔십만 개가 좀 넘어가. 어? 어. 넘어가는데 팔십만 개가 <laughs> 이십오 원이면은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요거 하나에, 어? 또 여기 올라가면 이천만 원이 또 되고, 어? 이게 작은 게 아니다 이게. 음. 어찌됐건 <clears throat> 육백칠십칠 원을 터치하고, 어, 여기 영상 보이지? 아, 육백칠십칠 원 이 부분을 터치하고, 어, 눌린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아, 지금 이렇게 된 거지. 그지? 아, 그럼 이제 여기 다시 올라와서 지지고 지지고 하다가 이렇게 가겠지 또. 그지? 어. 아, 일단 이거는 비트코인이 간다는 전제 하에서, 어, 이야기를 하는 거다. 어, 비트코인이 꺾이면은 이렇게 꺾일 수도 있어. 어, 요 추세대까지 또 내려올 수 있어. 음, 자, 일단은 뭐 지지부진 뭐 이렇게 계속 그러고 있다. 아, 일단 보면은 현재 리플은 육백칠십칠 원을 찍고 터치하고, 어, 눌림을 줬는데 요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전저점이 육백오십일 원이네. 아, 여기가 이게 육백오십일 원인데 육백오십이 원 하고 이제 지금, 어, 살짝 이제 올라가려고 폼을 잡고 있다. 아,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음, 리플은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clears throat> 자, 비트코인 골드 바이낸스 상장 폐지, 다른 거래소는, 아, 비트코인 골드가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어, 상장 폐지를 발표했어. 응? 음. 그래서 상장 폐지는 이십사일 십팔 시 진행될 예정이다. 아, 이런 얘기야. 아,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와 함께, 이건 뭐 듣도 보도 못한 코인들이네. 이것들이 함께 상장 폐지될 예정이다. 아, 바이낸스가, 아, 또 뭐 계속 좀 보면, 음, 세계 최고 거래소 중 하나인 만큼 국내 거래소에서의 퇴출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투자 시에 상당한 유의가 필요한 상태이다. 음. 자, 이렇게 됐는데, 어, 비트코인 골드를 한번 보면, 한번 보자. 비트코인 골드. 여기서 시작해서 이만큼 올랐어. 어, 거의 뭐 한 이만 삼천칠백 원에서 삼만 육천 원, 한 오십 퍼센트 좀 넘게 오른 거야. 어, 오르고 다시 이제 빼고 있지. 음. 이건 나왔어야 된다. 어, 나왔어야 되는 거야. 가지고 물려 있었던 동생이 있었으면 나왔어야 돼. 형이 지난 방송에서 이런 잡코인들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 우린 백 퍼센트 보자. 어, 요 정도 상승하면 나오자 그랬지? 어, 이건 나왔어야 된다. 얘가 이렇게 가다가 나중에 한 번 더 쏠 수 있어. 음, 한 번 더 쏠 수 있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만 넘어가면, 이 정도 부근만 오면 일단은 가지고 있는 거는 정리하는 게 맞아. 어, 정리하고 다시 안 오른 코인, 어? 아직 안 올, 아직 출발 안 한 애들, 그런 데로 다시 들어가 있는 게 맞다. 어? 그렇게 해서 손실을 지금 최소화 시키는 작업을 해나가야 돼, 너네가. 어? 어.
지금 이 작업이 진행되고 있어야 돼. 넋놓고 있지 말고. 어? 넋놓고 있을 때가 아니야. 형이 봤을 때는. 어? 알았지? 어. 근데 이런 게 있어. <clears throat> 아, 우리 그 개인 투자자들이 이거에 되게 강, 강해. 원금. 원금. 내 원금 기준. 자, 만약에 어, 원금을 지켜야 돼. 어, 이거 원금 보존이라고 해야 되냐? 이건 뭐 뭐라고 해야 되냐? 이 단어가 기억이 안 나네. 음, 어찌됐건 음, 내 평단가, 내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였어 만약에 비트코인 골드가. 응? 근데 얘가 밑에서 오십 몇 프로가 올라왔어. 어, 그러면 계좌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였는데 마이너스 한 뭐 이십삼 퍼센트 정도 됐을 거 아니냐. 어? 그지? 어, 얘가 한 오십 몇 프로 올라왔으니까. 그러면 이걸 잘라야 되는데 이걸 못 잘라. 나는 원금이 이십삼 퍼센트가 마이너스니까. 어? 이거 쳐다보고 있다고 그냥. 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어, 이해돼? 그러니까 원금을 잊어. 이게 잊기 어려운데 <laughs> 잊어야 돼. 어? 좀 잊어야 된다. 어, 잊고 이 오십에서 백 정도 사이 오면 일단 던져야 된다. 아, 일단은 어, 리스크 관리 해야 된다 이거지. 현금을 확보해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가는 게 맞아. 어, 알았지? 아, 얘가 만약에 음, 비트코인 골드 얘를 뭐 하나 예시로 들면 얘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내려가면 어떨 거야? 어? 그지? 이러면 답이 없는 거야. 근데 얘가 어, 올라왔다가 지지고 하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가. 이렇게 한 여기까지 다시 갔어. 응? 한 사만 오천 원까지. 어? 그러면 이쯤에 팔던 이쯤에 팔던 이쯤에 팔던 뭐 최고점에는 못 팔겠지만, 어? 팔아서 내가 다시 현금 확보를 해서 여기서 잡아서 다시 이렇게 가면은 이게 복구가 가능하다는 거지. 응? 이해되지? 근데 한 번에 네 원금이 회복될 거라는 기대는 하지 말란 말이야. 지금 그런 이 차트가 아니야 다. 어? 알았어? 어. 형이 하는 얘기를 잘 참고를 해. 어. 아, 어찌됐건 비트코인 골드가 <clears throat> 상장 폐지, 바이낸스 상장 폐지했다. 아, 이건데, 이 상장 폐지라는 게 있잖아. 형이 그 잡코인들은 좀 이제 상폐가들이 좀 될 거다 이제 뭐 그런 얘기 했는데, 이게 이제 뭐 이런 거야. 네가 증권형이냐, 어? 지금 흘러나오는 얘기들 보면 증권형 토큰이냐 증권형이 아니냐, 어? 뭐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어? 상폐를 한다 뭐 이런 거야 지금. 어? 이런 거거든. 근데 야, 이거 증권형이냐 아니냐는 이, 저 얘네들이 결정한단 말이야. 어? 저기 있는 애들이. 근데 이거 있잖아. 그러니까 지네가 이거 증권형이다 하면 증권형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뭔, 그러니까 이게 무슨 기준이 어디 있겠어 이게. 어? 그냥 만들어서 작살 낼 거라 이거지. 어. 이해돼? 어. 만들어서 작살 낸다. 그러니까 그냥 쟤네가 야 저거 증권형이야 이러면은 아웃 되는 거야. 어? 이 기준도 없어. 어? 어떤 뭐 명확한 기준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아, 그냥 쟤네들이 만들어서 어, 이거는 그냥 증권형이니까 아웃 이래버리면 끝난다 이거지. 그럼 너네가 갖고 있는 잡코인은 휴지가 된다. 어, 휴지. 알았지? 어. 아니 뭐 비트코인 골드도 이거 뭐 주인이 누군지 알아? <laughs> 어? 누군지 알아 이거? 모르잖아. 그지? 응? 에휴, 그러니까 형이 아니 뭐 저 뭐냐 리플처럼 뭐 대표가 있고 이러면 어? 뭐 걔한테라도 뭐라도 하겠지. 어? <laughs> 어? 근데 이거는 모르잖아. 어? 알 수가 없잖아 이거. 그 빗썸 가보니까 거기는 뭐 장난 아니더만. 어? 잡코인들이. 어? 아이고 이게 뭐 이 휴먼 뭐 피르마가 뭐고 뭐 이게 뭔지 알아 이거? 어? 누가 대표고 뭐 이거 뭐 알아? 어? 몇 개 빼놓고 어? 엠블이고 뭐고 이거 어? 누사이퍼. 어? 그러니까 이거 비트코인 골드를 봤을 때는 음, 형은 이거를 신호탄으로 보고 있어. 어, 신호탄. 음, 언제든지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어, 뭐가 상폐됐다 이러면 끝나는 거야.
알았지? 음, 그러니까 요런 어떤 위기의식을 갖고, 어, 지금 시장은 접근하는 게 맞다. 어, 어, 접근하는 게 맞다. 그리고 형이 십일월 상승을 이야기했는데 상승 확률이 높다는 거지. 어, 만약에 올라오면, 어, 만약에 올라오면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 원금 생각하지 마. 어, 네가 뭔데 원금을 지금, 어? 원금을 여기서 찾으려고 그래. 이, 이 특정 종목에서. 어? 만약에 비트, 이, 이런, 어? 잠깐만. 얘로 따지면, 응? 야, 이거 씨. 여기 십칠만 오천 원, 뭐, 여기, 여기, 여기 물려 있는데, 어? 아, 물론 얘가 이렇게 싸주면 좋은데, 이게 아니라고, 지금, 판이. 어, 그런 판이 아니야. 어? 그러니까 한 번에 이렇게 올라오기를 기대하지 말라고. 어, 오십 퍼센트 올라오고 오십에서 백 사이 딱 오면 정리하란 말이야. 일단은. 어? 어, 알았지? 어. 차트가 상폐각으로 가는 것들이 좀 많아. 지금 잡코인들이. 어? 형이 이거 몇 개월 전부터 얘기했잖아. 이거 유튜브 방송할 때부터 얘기했어. 응? 어, 잠깐만. 일단은, 어, 그런 관점을 좀 갖자. 어, 갖자. 이렇게 자 정리할게. 음. <clears throat> 자, 이제 다음 기사. 음. 자, 분석. 음, 비트코인 이천십팔 년 하락장과 유사한 패턴, 폭락 가능성. 음. 아, 뭐 크립토 퀀트 기고자, 어, 썸문이라는 애가 비트코인이 이천십팔 년 하락장과 유사하게 descending triangle 패턴을 만들고 있다고 밝혔다. 음. 그래서 현재의 descending triangle 패턴이 완성되고 가격이 지지선에서 벗어나면 약세장, 마지막 폭락장이 연출될 가능성이 있다는 진단이다. 아, 이런 얘기를 했어. 음. 자, 그리고 자, 컴벌랜드. 음. 아, 암호화폐 변동성보다 거래량 봐야. 이천십팔 년 약세장과 달라. 아, 이제 반대 의견이야. 어.
얘는 뭐 또 암호화폐 유동성 공급업체 컴벌랜드라는 데가 있나봐. 어, 그래서 하는 말이, 음, 현재 암호화폐 변동성은 줄었지만 거래량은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아, 낮은 변동성을 이유로 제기된 암호화폐 시장 건전성에 대한 우려는 지난 십팔 년, 이천십팔 년 약세장과 비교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아, 하지만 이번 약세장은 그때와 다르다. 아, 뭐 이런 얘기야. 아, 그래서 지금 두 가지 의견이 상충이 되고 있지. 어, 두 가지 견해가. 한쪽은, 어, 이제 한번 이거 뭐 볼까? 잠깐만. 음, 비트코인 뭐 보면은 잠깐만. <clears throat> 음. 자, 일봉 차트인데 뭐 이런 거야 지금. 어? <clears throat> 여기에서 한쪽은 일로 갈 것이다. 다른 한쪽은 일로 갈 것이다. 어, 이런 의견이야. 어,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지. 어, 잠깐만. 이렇게 보는 거지, 이렇게. 음, 이렇게 보는 게 맞겠다. 어, 이렇게. 응? 가다가 이렇게 될 수 있다 이거야. 한쪽은 이렇게 갈 것이고, 음, 일 번이냐 이 번이냐 뭐 요런 건데, 어, 이 전문가들마다도 이제 의견이 다 갈리지. 어, 근데 그 뭐 당연한 거다. 어, 그러니까 전문가마다, 어, 차트를 분석하는 견해는 다 달라. 어, 그리고 작도도 다 달라. 어, 뭐 분석 의견도 다 다르시고, 어, 그러니까 뭐, 어, 이 시장에 정답이 없다는 거야. 어? 이해되지? 보는 사람의 어떤 관점에 따라서 다 다르게 해석이 될 수 있으니까. 어. 음, 근데 형은, 아, 형은 이걸로 보고 있어. 어, 단기적으로. 음, 형 견해는 그래. 어, 형 관점은. 이제 지켜보면 알겠지. 어. 자, 일단은 뭐 요런 의견인데, 아, 비트코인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형은 위로 간다는 거야. 단기적으로. 어, 십일월 달은 단기적인 상승을 보고 있다. 이런 의견인데, 지금 시장의 어떤 전문가들은 양분됐다. 어, 어떤 쪽은 조만간 <clears throat> 아, 아작난다. 음, 한 번 더 빠진다. 음, 이거, 이것도 맞는 말일 수 있어. 그지? 어, 그럴 수 있고.
한쪽은, 어, 단기적으로 올라간다. 아, 이렇게 보고 있다. 이렇게 참고하고. <clears throat> 자, 복싱 전설, 그 다음 기사. 무하마드 알리 메타버스 및 엔에프티 상표 출원. 음. 그러니까 뭐 이거는 사실은 뭐 큰 그건 아닌데, 시장을 얘네들이 펌핑질 또는 좀 이렇게 올리려고 할 때 이런 유명인들을 써. 음, 스포츠 스타가 됐던지 연예인이 됐던지, 어? 뭐 이런, 이런 거, 어? 이러면서 이제 대중의 관심을 끄는 거지. 음. 자, 그냥 이제 참고만 해. 음. 자, 그리고 다음, 다음 기사. 금융위, 아, 금융위원회 단독 상장 코인 하고 스테이블 코인, 이 두 가지가 자금 세탁 우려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아, 이런 이제 얘기를 한 거야. 어.